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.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한 설계대로 지어야 합니다. 방주도 마찬가지고 설계대로 짓지 않으면 영적인 준공 검사 허락을 절대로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우리의 믿음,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믿음을 가져야지 내 나름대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하나님 앞에 내세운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절대 관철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방법대로 방주를, 성막을, 우리의 구원을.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출애굽기 이십오 장 <clears throat> 팔 절 구 절은 이 말이 무슨 말이냐? 성막은, 모세 오경은, 율법은, 율법은 십계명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구약 성경은 넓은 의미에서, 좁은 의미에서 모세 오경이에요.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. 성막은 구약 성경은 진짜 아니에요. 그림자요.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 나온 자는 나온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. 원죄 문제 해결할 수 없었다. 자범죄는 해결이 가능했다. 그렇게 말하죠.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를 총체적으로 정리한 성경구절입니다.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구약 성경은 신약 오기 전이에요. 신약이 기록되기 전이에요. 구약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신 것이라. 그의 이야기, 히스토리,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야. 성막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성막뿐만 아니라 방주뿐만 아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말라기 마지막 절까지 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